사사기 21장 13절부터 25절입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이해입니다. 오늘 본문이 사사기 마지막 부분입니다. 이스라엘은 베냐민 지파가 사라지는 것을 막기 위해 후손을 낳을 그들의 아내들을 구해주려 합니다. 그들은 길르앗 야베스를 진멸하고 데려온 처녀들만으로는 부족하자 200명의 처녀를 더 구할 또 다른 계획을 세웁니다. 그들은 주님의 축제가 열리는 날 베냐민 남자들에게 이스라엘 처녀들을 납치해 가서 아내를 삼을 수 있도록 허락해 줍니다. 이스라엘의 이런 어이없는 모든 결정들은 결국 하나님이 그들을 다스리는 왕이 아니셨기에 자기들 눈에 옳은 방식대로 행하였던 것입니다. 13절부터 18절입니다. 이스라엘 장로들의 개입. 그리고 나서 온 회중은 림몬 바위에 숨어서 사는 베냐민 자손에게 사람을 보내어 그들과 화친을 선언한다는 말을 전하였다. 그때 베냐민 자손이 돌아오니 이스라엘 사람들은 길르앗의 야베스의 여자들 가운데서 살려둔 여자들을 그들과 결혼시켰다. 그러나 여자의 수가 모자랐다. 주님께서 이스라엘 지파들 가운데서 한 지파가 비어 틈이 생기게 하셨으므로 이스라엘 백성은 베냐민 지파가 딱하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때 회중의 장로들이 걱정하였다. "베냐민 지파 가운데서 여자들이 다 죽었으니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살아남은 남자들에게 아내를 짝지어 줄 수 있겠습니까?" 그들이 또 말하였다. "베냐민 지파에서 살아남은 남자들에게도 유산이 있어야 이스라엘 가운데서 한 지파가 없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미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 딸을 베냐민 사람과 결혼시키는 사람은 누구든지 저주를 받을 것이라고 맹세하였으니 우리는 아무도 우리의 딸들을 그들과 결혼시킬 수 없습니다. 이제 이스라엘 온 회중은 베냐민 지파를 되살리기 위해 그들의 남은 자 600명과 화친을 맺었습니다. 그리고 앞서 길르앗 야베스를 진멸하며 데려온 처녀 400명을 그들과 결혼시켰습니다. 그러나 아직 200명의 처녀들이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장로들은 남은 베냐민 남자 200명에게 아내를 주기 위한 또 다른 대책을 마련합니다. 한편 그들은 이러한 일이 일어나게 된 이유를 주님께서 이스라엘 지파들 사이에 틈을 만드셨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아직 자신들의 잘못을 깨닫지 못하고 주님께 책임을 돌리는 무책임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장로들은 어떻게든 베냐민 지파에게 후손을 줘야 그 지파가 사라지지 않을 것이라고 말하지만 방법이 딱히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자신들의 딸을 베냐민 지파에게 주면 저주를 받을 것이라고 맹세한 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19절부터 25절입니다. 자기 눈에 옳은 방식. 그래서 그들은 한 묘안을 생각해냈다. 그렇다. 실로에서 해마다 열리는 주님의 축제가 곧 다가온다. 실로는 베델 북쪽, 르보나 남쪽, 베델에서 세겜으로 올라가는 큰 길 동쪽에 있다.
그리고 그들은 베냐민 자손에게 이렇게 지시하였다. 당신들은 가서 포도원에 숨어서 살피다가 실로의 처녀들이 춤을 추러 나오면 포도원에서 달려나와 그 실로의 처녀들 가운데서 하나씩 붙들어 아내를 삼아 베냐민 땅으로 돌아가시오. 그들의 아버지나 오라버니들이 우리에게 와서 시비를 걸면 우리가 그들에게 전쟁에서 여자를 잡아다가 아내로 삼듯 여자를 빼앗아 온 것이 아니니 딸들을 그들의 아내로 삼도록 하여 주시오. 또 당신들이 딸들을 그들에게 준 것이 아니니 당신들이 맹세한 것을 스스로 깨뜨린 것도 아니오 하고 답변해 주겠소. 그래서 베냐민 자손은 그 지시대로 하였다. 그들은 춤추는 여자들 가운데서 자신들의 수요만큼 여자들을 붙들어 아내로 삼고 자기들이 유산으로 얻은 땅으로 돌아가서 성읍들을 재건하고 거기에서 살았다. 그때에야 이스라엘 자손도 그곳을 떠나 각자 자기 지파와 자기 가족에게로 돌아갔다. 곧 각자가 그곳에서 떠나 자기가 유산으로 얻은 땅으로 돌아간 것이다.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들은 저마다 자기의 뜻에 맞는 대로 하였다. 이제 장로들은 남겨진 200명의 베냐민 남자들에게 아내를 줄 수 있는 이상한 방법 한 가지를 찾아냈습니다. 그것은 실로에서 해마다 열리는 주님의 축제 때 춤추러 오는 처녀들을 베냐민 남자들이 납치하도록 내버려 두는 것이었습니다. 원래 실로는 에브라임에 속한 성읍입니다. 그래서 이 성읍 사람들도 자신의 딸들을 베냐민 남자에게 주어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도 장로들은 그 처녀들의 아버지나 오빠들이 와서 항의하면 변명할 말도 준비해 놓습니다. 베냐민 남자들이 전쟁에서 여자를 잡아온 것도 아니고 자신들이 의도적으로 처녀들을 그들에게 준 것도 아니고 다만 처녀들이 납치당한 것이니 자신들의 맹세를 깨트린 것이 아니라는 궤변을 펼칩니다. 그들은 레위인의 첩이 강간당했던 사건 때문에 전쟁을 벌여 베냐민 지파를 거의 전멸시켜 놓고선 이제 다시 베냐민 남자들에게 자신들의 딸들이 강간당하도록 내버려두는 어이없는 일을 벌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도 주님의 축제날에 말입니다. 이 사건에서 강간당해 베냐민 남자들에게 강제로 시집간 처녀들의 의사는 무시되었습니다. 한편 베냐민 남자들은 장로들의 지시대로 처녀들을 납치해와 그들의 아내로 삼고 자신들이 유업으로 받았던 땅으로 돌아가 다시 성읍을 재건하였습니다. 이런 일이 있은 후에야 이스라엘 지파들도 자기 땅으로 돌아갔습니다. 사사기의 마지막 문장은 이런 모든 비정상적인 일이 일어나게 된 이유를 설명합니다. 그들에게 왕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 말은 그들에게는 하나님이 그들을 다스리는 왕이 아니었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의 뜻을 무시하고 자기들 마음대로 행하였던 것입니다. 오늘의 묵상 포인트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은 누구신가? 하나님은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는 사람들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세우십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왕이 아니었기에 자기들의 욕망대로 자신들의 마음대로 행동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자신들의 잘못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자신을 왕으로 모시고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십니다.
두 번째, 우리는 어떤 존재인가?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우리의 사명은 가나안과 같은 세상의 문화에 동화되지 않고 그곳을 적극적으로 하나님 나라로 개척해 나가야 합니다. 하나님이 왕이 아닌 세상에서는 이스라엘처럼 모든 가치들이 무너져 버립니다. 주님이 내 삶의 왕이 되게 하시는 것만으로도 내가 있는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질 것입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주님, 사사기를 이제 다 마쳤습니다. 우리 삶에 주님이 왕이 되지 않으시면 어떤 비참한 일들이 일어나는지 보았습니다. 세상과 구별되지 않은 하나님의 자녀가 어떤 모습으로 변질되는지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세상의 악한 문화에 물들지 않고 빛과 소금의 역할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도록 능력과 지혜를 주십시오. 주님께서 우리 삶의 사사와 왕이 되어 주셔서 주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게 해 주십시오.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하여 내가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는데 쓰임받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